우리 언론 보도의 문제점 살펴보는 미디어 포커스 시간입니다. 오늘도 민주언론시민연합 김언경 사무처장 나오셨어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민언련이 금년 첫 논평으로 우리 언론이 노동 관련 이슈들을 제대로 보도 안 한다.
네.
이걸 짚으셨죠?
예, 예.
그 사례로 그 왜 부산 경마공원 문중원 기수 사망 사건 보도를 꼽으셨던데 어땠어요?
네네. 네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작년에 11월 29일에 이 기수가 돌아가셨어요.
예.
그런데 사실 11월 29일이면 지금 한 달이 훌쩍 넘었는데 관련된 내용을 국민분들이 많이 모르십니다. 근데 그렇게 모르는 이유는 언론이 제대로 보도를 하지 않았기 때문이거든요.
예.
그래서 저희 스스로도 좀 반성을 하고 한번 전체적으로 점검해 봤더니 최근 들어서 특히 노동 관련 이슈들을 언론이 너무 외면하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예.
새해 첫 논평과 모니터 보고서를 다 노동 관련돼서 냈습니다.
예.
일단 11월 29일에 한국마사회 소속으로 부산 경마공원에서 일하고 있던 문중원 기수가 마사회의 횡포와 부조리를 고발하면서 스스로 목숨을 끊으셨습니다.
그랬죠.
대부분의 시민들은 격렬한 경마 시합의 이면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지, 그리고 그 시스템은 어떻게 되는 건지, 말을 타는 기수가 어떤 지위에 있고 어떤 처우를 받는지, 어째서 기수가 세상을 등졌는지 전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모르죠.
네, 그러니 우리가 공감하지 못하는 거죠. 그 소식을 모르고. 근데 그 배경에는 언론의 무관심과 무보도가 있습니다. 저희가 문중원 기수 관련 보도를 모니터를 해봤더니요. 11월 29일부터 올해 1월 2일까지 TV조선 채널A의 저녁 종합뉴스와 중앙일보의 지면 보도에서는 아예 한 번도 관련 보도를 내지 않았습니다.
한 건도 없어요?
예, 한 건도 없었어요. 그리고 서울경제와 한국경제, 동아일보가 지면 보도에서 한 건을 보도를 했는데요. 각각 한 건씩. 그런데 그마저도 고 문중원 기수가 폭로한 부조리 내용을 보도한 게 아니고요. 마사회가 기수 사망사고 뒤에 내놓은 개선안이 있었어요.
예, 예.
근데 그 개선안을 내놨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개선안은 유족에게 통보도 하지 않고 동의도 받지 않은 내용인데다가 사실상 상금 제도 개편안에 불과했습니다.
하하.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선안이 내놨으니 마치 해결된 것 같은 그런 인상을 주는 보도를 했고요.
예.
서울경제와 동아일보 기사에서는 아예 문중원 기수의 이름조차 등장하지 않은 채 기수 사망사고라고만 언급을 했습니다. 이렇게 주류 언론은 고 문중원 기수의 이름과 고인이 목숨을 걸고 밝히려고 했던 부조리를 크게 다루지 않았던 것이죠.
TV조선, 채널A, 중앙일보, 제로.
네, 예, 제로였습니다.
그다음 서울경제, 한국경제, 동아일보 한 건은 마사회의 개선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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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좀 많이 보도한 데는 어디가 있어요?
신문과 방송 뉴스를 통틀어서 사태 초기부터 심층적인 보도를 보인 곳은 경향신문뿐이었는데요.
몇 건 했어요?
11건의 보도를 통해서 마사회 소속인 기수가 역시 마사회 소속인 조교사로부터 업무를 배정을 받는데 그에 따라서 급여를 받는 노동자라는 점을 얘기했고요.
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특수고용직, 즉 자영업자 취급을 받으면서 사실상 조교사가 기수들의 생사 여탈권을 쥐고 있다는 점을 전했습니다. 이런 기형적인 구조로 인해서 말을 대충 타라라는 등의 부당한 지시가 횡행하고 그런 지시를 어기면 말을 아예 못하게 하는 갑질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말을 잘 타야지 왜 대충 타라는 지시를 할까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도박 산업이잖아요.
아, 일부러 져라 이런 거?
경마가. 네네. 그런 것들도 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의혹을 이분이 이제 지적을 했어요. 특히 이 조교사가 하는 일이 경주마를 타고 시합에 나가는 그 기수를 배정해주는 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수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생사여탈권을 쥐고 있는 그런 것이었죠.
예. 네.
근데 이제 과연 이런 내막을 경향신문만 알고 다른 매체는 몰라서 안 썼을까요? 사실은 그냥 이런 복잡한 사연을 하나하나 캐내서 이분이 자신의 목숨을 걸고 그런 어떤 폭로했던 그런 내용에 귀 기울이지 않았다는 것이고요.
예, 예.
문중원 기수 사망 직후 유족은 물론 고인이 속한 민주노총의 전국 공공운수노조 경마 기수 지부 동료들은 마사회의 사과와 기수의 노동권 및 생존권 보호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마사회 앞에서 경찰에게 폭행을 당하는 일도 발생을 했습니다. 하지만 주류 언론은 이런 현실을 무시했고 부산 경마공원에서만 마사회의 부조리한 구조를 폭로하면서 7명이 세상을 등졌었는데요.
7명이나?
네, 지금까지 7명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수들의 산업재해율은 산업재해 평균치의 50배에 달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내용들을 전혀 우리 언론들이 담아주지 않기 때문에 국민들은 모르고, 그러니 그들은 모여서 계속 지금 문화재를 하고 호소를 하고 있는데 그 목소리가 사회에 퍼지지 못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아이고. 예.
네.
그리고 12월 10일이 그 태안 화력발전소 하청노동자 고 김용균 씨 이게 돌아간 지 딱 1년 된 날이잖아요.
네. 네, 네.
이건 좀 제대로 보도가 있었어요?
이것도 굉장히 재작년에 이제 굉장히 큰 화제가 된 사건이었잖아요.
예, 예.
그래서 당연히 일주기였으니 제대로 보도가 나왔을 거라고 이제 기대를 하고 살펴봤습니다. 작년 12월 10일부터 올해 1월 8일까지 관련 주요 일간지 지면 보도가 어떻게 나왔는지 봤더니 한 달에 이르는 기간이었는데 조선일보와 동아일보는 단 한 건의 보도도 내지 않았습니다.
한 달 동안. 아,
네, 그리고 경제지 서울경제와 한국경제 역시 지면 보도에 단 한 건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예.
중앙일보는 사설 한 건, 한국일보가 사설 한 건을 포함해서 세 건을 보도를 했습니다. 그나마 한국일보가 많이 그래도 했죠.
그렇지만 김용균 씨가 돌아가신 지 일주기가 된다라는 그 의미, 그리고 그 한 달 동안을 이제 봤는데도 하루가 아니고 한 달치를 봤는데도 이거밖에 보도하지 않았다는 것은 매우 턱없는 보도량입니다.
예. 예.
경향신문과 한겨레는 모두 기획 보도를 냈고요. 경향신문은 18건, 한겨레는 15건의 보도로 여전히 작업장 안전사고로 하루 한 명 이상이 죽고 있다는 사실을 지적을 했고요. 김용균 법이 생겼지만 아직 문제가 많다라는 점, 그리고 김미숙 씨, 다시 말해서 김용균 씨 어머님의 그간의 투쟁 과정을 상세히 전하는 그런 보도를 냈습니다.
예. 네.
네.
저희는 아무튼 금년부터 이 산재타파 코너까지 새로 만들어가지고 산업재해 좀 어떻게 한번 우리 사회의 큰 이슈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 네네. 맞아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그 쌍용차 해고 노동자들 그때 왜 노노사정 그래가지고 다 합의를 해서 복직하기로 했고 일부 다 복직이 됐고 맨 마지막 남아있던 분들 근데 이 자리 배치를 못 받아가지고 요 사안은 보도가 됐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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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것도 보도가 많이 안 됐습니다. 그리고 보도가 안 된 게 아니고 보도를 하면서 마치 이들이 떼쓰고 있는 것처럼 보도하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그래요?
말씀하신 것처럼 노노사정의 극적 합의로 10년 만에 복직이 확정되었던 것이고요. 그분들 중에서 46명이 네, 마지막 46명이 일방적으로 무기한 무급휴직을 통보받았습니다.
마지막 46명. 그래요, 그래요.
이거는 복직 합의의 파기 아니냐라는 논란이 나올 수밖에 없는 내용이었어요.
예.
보수 언론과 경제지에서는 역시 보도를 안 하거나 보도를 하면 해고 노동자에게 모든 책임을 전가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사측의 무기한 무급휴직 통보가 알려진 12월 24일부터 1월 8일까지 보도를 보니까 중앙일보와 서울경제, 한국경제는 지면에 관련 보도를 내지 않았습니다.
예.
동아일보는 1단짜리 짧은 기사 한 건을 냈습니다. 한국일보는 간단한 사실관계와 노사 양측의 입장을 정리한 보도 2건을 냈습니다. 그리고 조선일보가 2건을 보도를 했는데요. 이 보도가 문제입니다. 해고 노동자 탓을 하면서 오히려 하지 않는 것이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내용이었습니다.
어떤 보도인데요?
조선일보 직원들은 상여금 반납하는데 무작정 출근한 뒤 일 달라라는 1월 8일 보도는요.
아, 제목이 그거예요?
네, 이게 제목이에요. 한마디로 해고 노동자를 힐난하고자 하는 의도가 잘 드러나는 제목을 뽑았고요. 지금 쌍용차를 다니는 직원들은 상여금을 반납해야 할 만큼 회사가 힘든데 해고 노동자들이 무작정 출근해서 일을 달라고 하니 해고 노동자들은 잘못했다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이거는 해고 노동자들의 지난 11년간의 삶을 부정하고 모욕하는 것이나 다름없다라고 생각됩니다.
예.
해고 노동자들은 다 아시다시피 2009년에 부당해고에 맞서서 파업 이후 사측과 이전 정권의 탄압을 견디면서 30여 명의 해고 노동자들이 삶을 등졌습니다. 그런 과정을 거쳐서 겨우 복직 합의를 이끌어냈던 것인데 이분들을 가지고 현재 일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그 상여금 반납과 비교해서 잘잘못을 따지는 것 자체가 부적절하다라고 생각되고요.
예.
이거는 의도적으로 노노 갈등을 부추기는 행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니, 그리고 이분들도 같이 그 보직 배치 받으면 임금 삭감에 동참하겠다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그런데 굳이 이 사람들만 빼고 참.
네.
네, 그리고요.
그리고 조선일보의 또 다른 한 건은 제목이 정권이 복직시켜준 근로자들 적자 회사엔 일자리가 없었다라는 보도였습니다.
네. 이야.
이것도 제목을 보면 마치 문재인 정부가 일방적으로 해고 노동자를 복직시켜준 것처럼 써놨는데 이건 사실과 당연히 다릅니다. 2018년 9월의 합의는 노노사정 합의로 복직을 이끌어낸 굉장히 유의미한 사례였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제목부터가 굉장히 의도적인 왜곡이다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여기서 지금 노노 사정이라고 하는 걸 좀 청취자분들이 잘 모르실까 봐 쌍용차에 지금 있는 기업 노조, 지금 해고당한 분들의 노조, 그게 노노가 되는 거고, 그다음 쌍용차, 그다음 정부, 여기 노노 사정이죠.
좀 더 자세히 할까요? 네. 네. 예. 그렇죠. 예. 네. 예, 예. 그렇게 같이.
네, 네. 그러니까 특히 조선일보 같은 경우 보도를 아예 안 하는 게 좋을 만큼 노동자들을 비판하는 식의 불리한 보도를 한다 이거고, 그 삼성의 노조 탄압한 사람 구속됐잖아요.
네. 네, 네. 네.
이거는 보도가 많이 나왔어요?
오늘 말씀드리고 있는 노동 이슈 중에서 이것만 주류 신문사들이 그래도 보도를 모두 내기는 한 사례입니다. 그러나 보수 언론과 경제지들 모두 대부분이 삼성을 걱정하는 취지로 작성을 했습니다. 기사를 읽다 보면 삼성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잊어버릴 지경입니다.
하하.
12월 17일부터 1월 8일까지 조선동아일보가 각각 3건씩을 보도를 했는데요.
예.
대부분 노조 때문에 삼성이 위기에 처할 것이라는 우려를 담고 있습니다. 조선일보 보도 12월 18일 보도인데요. 이사회 중심 경영 추진한 삼성, 의장 구속으로 쇼크라는 보도입니다. 삼성이 침해한 노동자들의 권리보다 삼성이 유죄 판결로 받게 된 쇼크에 더 큰 우려를 드러내는 그런 보도였습니다.
예.
또 다른 보도는 삼성 81년 무노조 정책 포기, 양대 노총 격전장 되나라는 12월 19일 조선일보 보도인데요. 이 보도도 양대 노총의 격전장이 될까봐 우려된다. 노조의 경영 간섭이 심해지면 미래 성장 가능성을 놓칠 위험이 있다. 파업이 잇따르면 해외 수주에도 타격이 불가피하다. 이런 말이 다 조선일보에 나오는 정확한 워딩이거든요.
예.
이렇게 노조가 삼성의 미래를 위협하는 것처럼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조선일보는 그냥 기본적으로 노조가 싫군요.
네, <laughs> 사측을 지나치게 편드는 거죠. 그리고 동아일보는 삼성 사회가치 변화 맞춰 노사관계 세틀이라는 12월 19일 보도는요.
이건 제목은 괜찮은데.
그러니까요.
예.
이 보도는 앞으로 삼성이 잘할 것이다라는 취지를 드러내고 해마다 임금 및 단체 협약 관련 갈등이 생기거나 기업 경영 현황과 상관없이 상급 단체와 발을 맞추기 위한 노조의 활동이 늘어날 수 있다.
라는 우려를 전했습니다. 그래도 동아일보는 조선일보보다는 그나마 앞부분에 합리적으로 보도를 했어요.
그러네요.
각 두 건의 보도를 낸 경제지, 그러니까 서울경제, 한국경제도 크게 동아일보와 다르지 않은 수준의 보도를 냈습니다.
예. 근데 지금 이 구속된 사안은 아주 조직적으로 그룹 차원에서 노조 파괴 책동을 한 것이 다 입증돼서 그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네.
거기에 대한 지적 같은 건 안 한단 말이죠.
예. 그리고 사실 이 사안 자체를 국민들이 잘 모릅니다. 이 보도가 많아도요. 결국은 노조가 뭔가 걱정스럽다라는 내용만 담겨 있기 때문에요.
참.
21세기에 일어났다고 보기 힘든 일이에요. 사실 이 일이. 삼성이 그룹 차원에서 노조 파괴 공작을 벌였다는 걸 재판부가 일부 인정하고 유죄로 판결을 한 건데요.
그러니까요.
삼성그룹의 실세인 미래전략실이 2011년 그룹 노사 전략 등의 보고서로 노조 설립 사전 차단의 주력, 노조의 장기고사 전략 등 불법적인 노조 파괴 계획을 적나라하게 구체적으로 세우고 노조 설립 예상 인력 및 동향 파악과 같은 불법 사찰을 기획을 했고요. 이 계획을 이행했다는 증거들도 나왔습니다.
예. 그렇죠.
다 아시는 것처럼 2013년 최종범 열사, 2014년 염호석 씨 등이 스스로 목숨을 끊고 심지어는 염호석 씨의 시신을 빼돌리는 기행까지 벌어진 적이 있었죠.
맞아요.
그리고 삼성이 노조 파괴에 저항하는 의미로 지금 현재도 철탑 위에서 200일 넘게 고공농성을 벌이고 있는 김용희 씨가 있습니다.
예, 예.
이렇게 노동자들의 목숨과 권리가 오랜 기간 짓밟힌 사건인데도 이런 사건을 전하면서 삼성을 걱정하는 기사를 낸다는 것 자체가 이게 언론의 그 정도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좀 제대로 보도하는 데가 경향신문 한겨레?
네. 그 한국일보는 보도량이 적었지만은 그래도 조선일보, 동아일보 이런 경제지도처럼 노동자 탓을 일방적으로 하거나 삼성만 걱정하는 태도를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예.
그리고 경향신문과 한겨레는 모든 노동 이슈에 있어서 타사들에 비해서는 압도적으로 보도량이 많고 기획 보도도 계속 내고 있고요. 깊이 있는 정보를 전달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예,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러한 소수 언론사의 노력으로는 여전히 소외의 대상인 국민의 노동권을 회복할 수 없을 것이라는 걱정이 된다는 겁니다. 경향한겨레가 노동보도를 많이 한다고는 하지만 전체 비중으로 보면 20%를 겨우 넘기는 수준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렇게 충분치 않은 노동 관련 정보가 전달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은 여전히 노조에 대해서 적대감을 갖고 있고요.
예, 예.
노동은 정말 우리 모두가 먹고 사는 문제이자 자아를 실현하는 핵심 활동입니다. 경제 이슈도 되고 사회 이슈도 되고 정치 이슈, 인권 이슈입니다. 그런데 모든 언론사에서 이렇게 노동 보도가 매우 적다는 거, 보도가 나와도 부실하거나 일방적이라는 것은 우리 언론이 노동권에 무감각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봅니다.
예. 네. 그러니까 왜 보수 언론, 진보 언론 그러잖아요.
네.
이 노동의 문제 관점에서 보는 우리나라에는 진보 언론이 없어요.
맞아요.
솔직히 말해서 정치도 마찬가지고 언론도 마찬가지고 전반적으로 보수 정치, 보수 언론이죠.
그렇게 보입니다. 네, 네.
노동의 문제에 혹하면 정치적으로 여야는 뭐 반반 있다고 쳐도 노동과 자본의 입장에서 보면 거의 8, 90%가 자본.
네, 네. 네.
노동 편이라고 하는 명확한 언론이나 정파는 뭐 사실 거의 없다고 봐야죠.
그렇죠. 저는 일단은 이 노동권이라는 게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 국민의 권리인데 그 당연한 국민의 노동권 행사를 너무 죄악시하고 노동조합에 대한 혐오감을 드러내는 보도들이 너무 많은 거, 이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저는 언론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지금 유튜브와 SNS 등장 때문에 본인들의 생존이 어렵다고 엄청나게 이제 힘들어 하거든요, 언론인들이.
예. 예.
그런데 그런 어렵다는 말을 하기 전에 스스로에게 맡겨진 사회적 책무를 좀 다 해달라. 과연 그리고 본인도 노동자인데 언론인들도 노동자인데 왜 이렇게 노동권에 대해서 무관심하냐.
예.
좀 제대로 보도해달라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아까 그 조선일보나 또 경제신문 등등의 기자분들은 자기를 노동자라고 생각 안 하는가 봐요.
<laughs> 네.
민주언론시민연합 김언경 사무처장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